자, 마지막 사 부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사 부에서는 우리 선홍님, 우리 또 랩 음악을 직접 또 작곡을 하시나요?
그럼요.
어, 작곡, 작사까지 다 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는 사실 뭐 음악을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또 관심은 있는데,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 하실 수 있어요.
어, 이제
야, 너도? 야, 너도 할 수 있어.
나도, 나도 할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 오늘 혹시 저에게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직접 하시면 돼요.
단민한 고봉. 오늘 여덟 마디의 음악을 한번 짧게 간단하게 최소한의 장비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 위!
오 위. 자, 오 위. 오 위는 먼저 뭘 하면 좋을까요?
뭘 만들지 생각을 해야죠.
음, 랩이요.
어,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처음에 일단 주제를 먼저 한번 선정을 해볼까요?
네.
제가 이제 제 유튜브를 통해서 항상 하고 싶었던 말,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 왜 웃지?
<laughs> 패스.
홍? 주제는 발전소.
발전소 좋다.
그럼 저는 소재를 약간 그러면은 같이 놀자로 하고 싶어요.
그럼 같이 놀자라는 그 단어를 그냥 쓰시면 돼요. 그럼 이제 소재 선정이 끝난 거예요.
어, 네, 그러면 오 위 일단 소재 선정, 주제 선정.
소재.
다음 사 위로 넘어가 볼까요? 빠밤.
빠밤. 사 위!
사 위. 자, 사 위는 뭐 하면 될까요?
사 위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비트 선정이라고 한번 해보죠. 제가 음악을 만드는 방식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일단 소재를 선정을 하고 가사를 쓴 다음에 멜로디를 붙이는 거죠. 거기에 맞게 그냥 코드를 찍어요. 그냥 빌드업을 그렇게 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 위는 비트를 선정하자.
네.
자, 비트는 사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쵸?
비트를 뭐 찍으려면은 뭐 마구잡이로야 뭐 찍을 수는 있겠지만
십, 십, 십 분이면 찍죠.
아, 그래요?
아니요.
단민한 고봉. 자, 다음 이제 비트를 선정했습니다.
네.
제인이라는 비트 선정하고 이제 삼 위로 넘어가 볼까요? 삼 위.
삼 위!
삼 위는 뭔가요?
어렵게 말하면 작사고 음. 쉽게 말하면 하고 싶은 말을 그냥 쓰면 돼요.
음, 오케이. 음.
물론 이것도 어느 위치에 어떤 타이밍에 맞춰야 되는지는 쓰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가사를 지금, 지금 바로 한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면 넣, 넣으면 되나요?
네.
처음에 우린 초면이야.
음.
적어도 나는 경계하지 마. 어.
음, 어, 너무 좋다. 이거 나 다음 앨범에 써야겠다.
아, <laughs> 뭐라고요?
<laughs>
이렇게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떤가요?
쓰면 돼요.
그래요? 음.
끝. 지금 어떻게 보면 라임을 그냥 맞추신 거예요.
음.
우리 초면이야. 근데 나 경계하지 마.
음.
세상에 나쁜 놈들 많아. 근데 나, 나, 나는 나쁜 놈 아니야.
음.
하지마 아니야. 이렇게 비슷한 발음이죠.
음.
실제로 입으로 내뱉어 보세요. 그때 모음 구조나 뭐 이런 그런 게 달라도 발음을 비슷하게 할 수 있으면 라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발음을 어떻게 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쓰느냐보다.
오케이. 이제 이거를 작사를 마친 건가요, 지금?
일단 이렇게 써놓고 비트에 맞춰서 이걸 불러보는 과정에서 라임도 수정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글자 수도 조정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한번 불러볼까요? 이 위!
이 위.
그냥 뱉어야 돼요?
그냥 리듬에 맞게 불러보시면 돼요. 흥얼흥얼 걸어보세요. 가사에 맞게.
우리 초면이야. 근데 난 경계하지 마.
이거 방송 돼요, 이거?
아, 그럼요. 그러면 직접 한번 해보 해 해 해 해.
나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죽이려고 그러고 있어, 지금 나.
한번 한번 예시를 예시를 한번 예, 아니 예시를 한번 보여주세요.
무슨 나?
예시를 예시.
나 안 해. <laughs> 나 안 해.
아 한번 한번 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나 집에 갈 거야. 이건 계약서에 없었잖아.
아 빨리.
유튜버 놈들.
어 파이팅.
어, 어. 우리 초면이. <laughs>
<laughs> 긴장하셔서 그래, 긴장하셔서.
그러게, 다시 할게요.
자, 다시.
우린 초면이야. 근데 난 경계하지 마. 세상에 나쁜 놈들 많아. 근데 난 나쁜 놈 아니야. 여긴 전주야. 서울에서도 와. 부산에서. <laughs>
어, 근데 저, 어, 처음 저 너무 좋았어요.
이거 나 하기 싫다. <laughs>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다 하실 수 있어요.
단미남 고봉. 일 위.
일 위.
자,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박자에 맞춰서 자, 가사까지 만들어 봤는데 이거를 이제 멜로디에 넣는 과정에서 조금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주의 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되게 운율을 살린다는 느낌을 강하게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 박자감이 주는 운율뿐만 아니라 발음에서 오는 그런 운율들까지 살리는 걸 신경을 써주시고, 이렇게 써놓고 전혀 다르게 불러버리면 운율이 느껴지지 않잖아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실제로 한번 입혀볼까요?
네.
우리 초면이야. 근데 아, 늦, 저 늦었죠, 늦었죠. <laughs>
그 메트로놈을 틀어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우리 초면이야. 근데 경계하지 마. 세상에 나쁜 놈들 많아. 근데 난 아니야. 전주는 제이의 고향 어디에서든 와. 서울, 대구, 부산, 제주 어디에서도 와. 내가 다 준비했어. 마실 거, 마실 거. 네가 상상했던 파티 아니 그냥 멋진 곳. 탑 파이브에 미친 남자 단미남 고봉. 내 탑 파이브를 알려줘. 같이 놀자. Come on.
그럴듯하지 않아요?
그럴듯했죠?
녹음 안 했네?
아!
단미남 고봉.
자, 지금까지 어, 우리 랩 생초짜를 데리고 우리 또 래퍼 권선호님께서 너무 많은 고생을 해주셨는데 오늘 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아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우리 마지막 네 번째 콘텐츠 랩 생초짜 데리고 어, 또 랩 만드는 법, 랩 음악 만드는 법 탑 파이브에 대해서 오늘 또 아, 마무리 또 아름답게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영상 즐겁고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권선홍님의 십 초 피알, 마지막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봉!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어, 저도 앞으로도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녹화가 안 되고 있나요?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세 번, 세 번.
그 새 앨범은 뭐
Shout out to 권선홍, 그리고 트레저 박스, 그리고 고봉. 우리가 만들어가는 우리만의 이야기. 예. <laughs> 우리 초면이야. 근데 경계하지 마. 세상에 나쁜 놈들 많아. 근데 난 아니야. 전주는 제이의 고향 어디에서든 와. 서울, 대구, 부산, 제주 어디에서도 와. 내가 다 준비했어. 마실 거 너 쉴 곳. 내가 상상했던 파티 아니 그냥 멋진 거. 탑 파이브에 미친 남자 탐미남 고봉. 내 탑 파이브를 알려줘. 같이 놀자. Come on. Yeah. 이곳은 아비규환이다. 오로지 음악만이 내게 허약된 유일한 마약. 난 오늘 그 마약을 하고 말았다.